프랑스 파리에 위치한 유네스코 본부에서 일 년에 두 번 여러 회원국들이 모이는 날이 있는 거 아시나요? 유네스코 본부에서 열리는 집행이사회 아셔? 유네스코 본부 하면 떠오르는 이것, 바로 백구십삼 개의 국가들이 모여 유네스코의 주요 정책과 전략을 결정하는 총회인데요. 다양한 회의장에서 유네스코 총회 말고도 여러 회의들이 진행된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이천이십이 년 시월 오일부터 십구일까지 프랑스 파리에 있는 유네스코 본부에서 제이백십오 차 집행이사회가 개최되었습니다. 총회와 더불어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집행이사회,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집행이사국 임기는 사 년이며 집행이사회 의장은 집행이사국 비밀투표로 선출하며 임기는 이 년입니다. 집행이사회는 춘계, 추계 매년 이 회 개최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천구백구십칠 년 첫 집행이사국으로 진출 이래로 이천삼 년, 이천칠 년을 제외한 나머지 기간 내내 집행이사국으로 활발히 활동을 수행 중에 있으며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집행이사회 의장직을 역임하기도 하였습니다.
유네스코 집행이사회는 총회와 더불어 가장 중요한 의사결정기구로서 총회에서 선출된 여섯 개 지역 오십팔 개국 대표로 구성된 의결 및 집행감독기구입니다. 집행이사회는 유네스코의 전반적인 사업 시행을 감독하고 주요 의제를 다듬으며 사무총장 후보를 선출하는 중요한 권한을 가진 의결 및 집행감독기구입니다. 그렇다면 대한민국을 대표해서 집행이사회는 누가 참석할까요? 집행이사회에는 유네스코한국위원회, 유네스코 관련 전문기관 및 전문가들이 참여하는데 그중 한국을 대표하는 곳은 바로 프랑스 파리에 위치한 주 유네스코 대한민국 대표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유네스코에서는 무형문화유산 보호협약에 관련한 그런 활동을 해왔고요. 어, 최근 한 사 년 동안 어, 새로운 무형유산을 유네스코에 등재하는 심사기구의 심사위원과 그리고 심사기구 의장을 한 적이 있습니다. 또 이제는 제가 한 사람의 전문가 개인으로서 활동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를 대표해서 이제 일을 해야 하는 만큼 굉장히 좀 책임감도 크게 느껴집니다. 유네스코의 대한민국 대표부는 총회나 정부간위원회 이런 여러 가지 회의에서 우리나라를 대표해서 발언을 하고 우리나라의 공식적인 입장을 전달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가끔은 어, 세계유산이나 이런 영역에서 어, 굉장히 그 첨예하게 의견이 대립되는 그런 현안들이 발생을 하는데요. 이럴 때는 우리나라의 이익을 위해서 어, 각국의 지지교섭을 한다든지 해서 우리나라에 유리한 결론이 날 수 있도록 하는 외교 활동을 하기도 합니다. 집행이사회에서 어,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기조 발언을 했는데요. 어, 우리도 유네스코의 도움으로 어, 전쟁 후의 어려움에서 경제 부흥과 그리고 사회 전체가 발전할 수 있었고, 어, 유네스코에게도 우리는 굉장히 모범 사례로서 굉장히 중요한 그런 나라입니다. 우리나라가 유네스코를 중심으로 한 국제사회의 협력 사업, 그리고 인류의, 인류 공통의 그런 어려움을 극복하는 여러 사업에 더욱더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겠다 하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Against this backdrop, the Republic of Korea reconfirms its unwavering commitment to the mandate of UNESCO and promises our continued support for UNESCO's efforts in its fields of competence.
제가 대사로서 재직하면서 어, 몇 가지 하고 싶은 일이 있습니다. 어, 지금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의 대중문화나 우리 전통에 대한 호감도가 굉장히 높아졌는데요. 어, 앞으로 유네스코를 무대로 우리나라의 전통, 문화, 그리고 여러 영역에서의 어, 여러 가지 제도나 또는 어, 그런 관심사들을 널리 알리고 어, 국제사회의 이해를 구하는 것을 유네스코를 무대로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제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우리나라의 젊은 세대가 어떻게 유네스코라는 무대를 통해서 어, 좀 글로벌한 시각을 가지고 그리고 국제 현안에 관심을 가지고 유네스코에 진출할 수 있게 하겠는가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대표부에서도 그러한 일들을 좀 적극적으로 돕고 싶습니다.
유네스코의 심장 역할을 하는 집행이사회, 집행이사국으로서 주유네스코 대한민국 대표부를 중심으로 대한민국이 더 많이 활약하고 기여하기를 응원합니다.